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경제용입니다. 오늘 저희는 독자님께서 관심을 가지실 만한 주제죠. 바로 보이스피싱 근절 종합대책. 이 내용이 담긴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좀 더 쉽고 명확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정부가 보이스피싱을 아예 뿌리 뽑겠다고 상당히 강력한 대책들을 내놓았다는데요. 어떤 점들이 핵심인지, 그리고 이게 독자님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기사님, 기사를 딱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변화 뭐가 있을까요?
네, 아무래도 그 보이스피싱 통합대응단의 확대 개편이 가장 크죠. 이게 9월 중순부터는 경찰청 중심으로 인력이 기존 43명에서 137명으로 와, 3배 가까이 늘어나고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게 24시간 365일 연중 무휴로 운영된다는 점입니다.
아, 24시간이요.
네, 이전에는 평일 주간에만 운영됐었거든요.
24시간 운영으로 바뀌는군요. 사실 뭐 범죄라는 게 시간을 가리는 건 아니니까요. 당연한 조치 같으면서도 인력 충원 규모를 보면 상당히 좀 공을 들이는 느낌이네요. 기사에서 특히 그 신속 대응 부분을 강조하던데요. 그건 어떤 내용인가요?
네, 그 부분이 사실 핵심적인 개선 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신고가 딱 접수되면 10분 안에 범죄에 이용된 전화번호에 통신망 접속을 긴급 차단하고요. 그리고 24시간 내에는 해당 번호의 이용 자체를 정지시키는 그런 시스템을 갖게 되는 겁니다.
와, 10분 안에 접속 차단.
네, 기존에는 이 과정에 시간이 꽤 걸려서 그 사이에 피해가 확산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골든타임 확보에 집중한 거죠.
네, 10분. 이 속도가 보이스피싱 피해를 줄이는 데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겠네요. 기사 내용을 보면 그런 기대감이 느껴집니다. 그럼 이런 사후 대응 말고 예방책은 좀 어떻게 강화되나요?
예방책으로는 삼중 차단 체계라고 불리는 그 다층 방어 시스템이 구축됩니다. 첫 번째는요, 대량 문자 발송 단계에서 한국인터넷진흥원 키사의 악성 문자 탐지 시스템 있잖아요.
아, 그 엑스레이요?
네, 맞습니다. 그 엑스레이를 의무적으로 거치게 하는 겁니다. 여기서 일단 1차로 걸러내는 거죠.
그럼 뭐 대량 문자가 아닌 개인 간 문자라거나 혹시 그 엑스레이 시스템을 통과하는 경우는요? 그건 어떻게 막죠?
아, 그게 이제 두 번째와 세 번째 방어선입니다. 두 번째는 이동통신사가 맡는데요. 문자 메시지에 포함된 악성 웹사이트 주소, 그 URL 접속을 차단한다거나 아니면 발신번호가 조작됐는지 확인해서 수신 자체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.
통신사가 중간에서 또 막아주는군요.
그렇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어선은 스마트폰 제조사가 책임집니다.
아, 스마트폰 자체요?
네.
독자님께서 사용하시는 스마트폰 자체에 악성 앱 설치 자동 방지 기능을 탑재하도록 해서요. 혹시 모를 위협까지도 그냥 3단계로 막아버리겠다. 이런 구상입니다.
그러니까 기사를 보면 문자 발송 서버에서부터 통신망, 그리고 독자님의 그 핸드폰까지 그야말로 아주 촘촘하게 그물망을 치겠다 이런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
단순히 뭐 하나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여러 단계에서 방어한다는 점이 인상 깊네요. 그런데 이렇게 노력을 해도 어쩔 수 없이 피해가 발생했을 때 그 책임 문제는 어떻게 달라지나요? 기사에서 이 부분도 좀 중요하게 다룬 것 같던데요.
네, 책임 소재가 이전보다 훨씬 명확해지고 또 무거워집니다. 예를 들어서 대포폰 불법 개통이 반복적으로 발생한 이동통신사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곳에 대해서는 등록 취소나 심지어 영업정지까지 가능하도록 처벌 수위가 높아집니다.
아, 영업정지요. 꽤 세네요.
그렇죠. 그리고 불법 개통을 알면서도 묵인한 대리점이나 판매점 이런 곳은 그냥 즉시 계약을 해지하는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도 도입됩니다.
이야, 통신사 책임이 정말 상당히 강화되는군요. 기사에서는 금융회사의 책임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죠. 결국 이게 돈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.
맞습니다. 금융회사의 책임 강화도 이번 대책의 중요한 축 중 하나입니다. 보이스피싱 피해가 발생했을 때 금융회사가 피해액의 일부 또는 전부를 배상하도록 하는 그런 법제화를 추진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
아, 금융사가 직접 배상을요?
네. 뭐 영국이나 싱가포르 사례를 참고한다고 하는데요. 아무래도 금융 시스템을 운영하는 주체로서 이런 사회적 위험 방지에 대한 책임을 더 분담해라, 이런 취지인 거죠.
하긴 일리가 있네요.
다만 기사에서도 지적하듯이 뭐 금융회사가 이걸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을지, 또 도덕적 해이 발생 우려는 없는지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좀 신중하게 추진할 필요가 있다는 점도 명시되어 있습니다.
네, 오늘 말씀 들어보니 이 정부 대책이 기술적인 차단을 강화하는 동시에 관련 기업들의 책임도 함께 강화하는 약간 투트랙으로 가고 있다는 걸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통해 잘 알 수 있었습니다. 물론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또 범죄 수법도 계속 진화하겠죠. 이 기사가 던지는 또 다른 질문은 어쩌면 이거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강력한 방어 체계가 구축된 이후에 과연 보이스피싱 범죄는 또 어떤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를 위협하게 될까요? 지금까지 보이스피싱 근절 종합대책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